최근 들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편물이 도착을 했네요. 지난 사월에 이어서 오월에도 삼성전자 배당이 지급이 됩니다. 고기랑 배당 통지서는 뜯는 맛인데 한번 뜯어볼게요. 배당금 통지서를 이렇게 우편으로 받는 법, 그 다음에 이메일로 받는 법, 또 통지서 받기 싫은 분들은 아예 받지 않는 방법 등을 이전 영상에 제가 자세하게 다뤄놨으니 못 보신 분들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보시면은 제가 우선주, 삼성전자 우선주 가지고 있고요. 소유 주식수가 일 분기 기준으로 해서 삼천오백십칠, 삼천오백십칠 주 가지고 있었습니다. 배당률은 삼 점 오사 퍼센트네요. 그리고 배당금은 백이십사만, 백이십사만 오천십팔 원, 백이십사만 오천십팔 원이 지급이 됐습니다. 어, 지급일자는 오월 십구일이고요. 모두들 가지고 계신다면 주식 계좌로 십구일 날 바로 입금이, 현금으로 입금이 됩니다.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 투자가 두 가지인데, 하나는 조정지역 내 아파트가 하나 있고요. 이렇게 삼성전자 우선주가 있습니다. 아파트 월세는 제가 사십만 원을 매달 받고 있는데, 삼성전자 우선주 배당금도 그 선에 맞추는 게 제 일 차 목표입니다. 목표인데 지금 백이십사만 정도가 되니까 일 년에 네 번 이렇게 지급이 되는 거죠. 분기에 한 번씩 나오니까 나누기 삼을 해보면 세전입니다. 한 사십만 원, 얼추 사십만 원 제가 받고 있는 월세와 맞춰진 것 같아요. 뭐 개인에 따라 의견은 다를 수 있겠죠. 국내 주식에서도 더 많은 배당을 주는 종목들도 있고, 또 배당 금액이 삼 점 오사 퍼센트의 배당, 현금 배당률이 낮다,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제 투자 금액이 지금 삼성전자 우선주 매수한 금액이 한 일억 오천 정도 되는데, 일단 지금 받고 있는 아파트 월세보다는 투자 대비 월수익이 높은 거죠. 제가 아파트는 보증금 끼워서 이억 오천 정도에 매수를 했으니까, 물론 뭐 시세 차익이 있긴 합니다만 어려운 시기를 보내면서 삼성전자 주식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, 또 박스권으로 사만 원대 초반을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, 팔지 않는 이상 시세 차익은 실현 손익이 아니니까 저는 뭐 팔 생각도 없으니까요. 팔지 않는 이상 시세 차익은 뭐 실현 손익이 아니니까 일단 제외하고 말이죠. 은행 적금과 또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는 은행 예적금보다는 삼성전자 배당금 투자가 훨씬 나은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 년, 십 년, 이십 년 중장기로 가져가신다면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 있고 말이죠.
어쨌든 이천이십 년 두 번째 배당이 이루어졌네요. 제겐 짭짤합니다. 아직 이천이십 년도 팔월, 십일월 두 번의 배당이 더 남았죠. 여러분들 배당 일정에 차질 없도록 관련 영상도 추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이 배당으로 절반 정도는 삼성전자 우선주 재투자를 할 거고요. 그럼 복리 효과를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뭐 할까요? 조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거나 즐거운 계획이 되겠죠.